문제에서 공통으로 있는 x제곱 마이너스 x를 큰 a라고 본다면 a 플러스 2, a 마이너스 5 플러스 6이 되겠죠. 그래서 괄호를 먼저 전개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0일 거고 플러스 6이니까 얘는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4랑 플러스 1로 하면 더해서 마이너스 3이 딱 나오기 때문에 a 마이너스 4랑 a 플러스 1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x제곱을 그대로 대입을 한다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빨간색을 정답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